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깨끗한 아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업로드가 많이 늦었죠? 지난 일주일 동안 에어컨 청소에 대한 교육을 받고 왔습니다. 약 5일 정도 이렇게 저희가 하남의 한국냉난방기유지관리협회를 통해서 교육을 받고 왔는데 약 4박 5일 동안 있었던 후기를 한번 남겨볼까 합니다. 왜냐면은 인터넷으로만 이렇게 좀 그 냉난방기 협회에서 진행하는 교육을 찾아보셨을 때 많지 않은 정보들을 토대로 이렇게 가시는 것보다 후기를 통해서 약간 좀 소개를 한번 시켜봐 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위치는 이제 경기도 하남에 있고요. 저희가 이제 갔을 때는 총 교육은 4박 5일이었습니다. 4박 5일이었고, 첫 번째는 이제 가서 인사하고 서로에 대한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을 잠깐 가졌었고, 첫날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론에 대한 수업들을 했었었고요. 그리고 둘째 날부터 실습을 진행을 하는데, 둘째 날 첫날 같은 경우에는 벽걸이에 대한 수업, 그리고 실습을 통해서 벽걸이 청소를 어떻게 하는지 저희가 배웠었고, 두 번째 날은 스탠드 에어컨을 분해 조립해서 어떻게 청소를 하는지 그런 과정들을 배우게 됐었었고요. 3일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전반적으로 가장 많이 있는, 요즘 가장 많이 보편화되어 있는 천장형 에어컨을 저희가 교육을 하는 걸로 이렇게 하고, 마지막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협회에서 주는 자격증이 있는데 그 자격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험을 한번 치르고 난 다음에, 그리고 오후에는 에어컨 설치에 대한 부분, 냉매가스 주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용접을 하는 부분, 그리고 그런 에어컨 설치에 대한 기본 원리라든지 그런 부분을 저희가 교육을 좀 받고 왔습니다. 우선은 제가 딱 느꼈던 점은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러니까 4박 5일 동안 있었던 그런 교육에 대한 커리큘럼도 너무 괜찮았었고, 그런 공간을 마련해 주셔서 이제 저희가 이제 109기인데 진행했었던 그런 동기분들하고의 그런 끈끈한 그런 것도 좀 있었었고, 내가 모르는 분야에 대한 부분을 이제 여러 가지 청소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자리를 통해서 조금 더 친숙하고 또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숙사는 당연히 4박 5일 동안 제공이 됐었고요. 그리고 식사도 조식, 중식, 조식, 중식이 맞나?
아무튼 석식까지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제공을 해 주셨었습니다. 조금 교육을 통해서 전반적으로 진행했던 그런 시간이 좀 지루할 수도 있는데 충분한 휴식 시간과 저희 교육을 받는 사람들을 확실히 많이 배려하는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었고요. 저는 엄청 만족을 하고 왔어요. 엄청 만족을 하고 왔고 한국냉난방 유지협회를 통해서 받아보시는 건 저는 적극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갔다 와서 받았던 자격증과 수료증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자격증을 이런 식으로 발급을 해주십니다. 제가 사진 잠깐 가릴게요. 사진 너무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좀 굉장히 좀 친절해요. 친절하고 그런 교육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보면 조금 지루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 좀 재밌게 풀어주시는 그런 강사님들도 너무 좋으셨고, 뭐 첫날 이론 교육 해주시는 대표이사님은 말할 것도 없고요. 둘째 날 저희 이제 그 벽걸이 그리고 이제 그 스탠드 에어컨을 교육해 주시는 클린 디자인 강사님도 너무 재밌고 너무 친절하고 너무 자세하게 잘 알려주셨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가장 이제 좀 재밌고 교육생분들하고 이렇게 좀 굉장히 좀 친밀한 관계를 가졌던 저희 이창훈 강사님도 너무 재밌게 떼헤이 하는 그런 부분은 아직까지 잊을 수가 없어요. 그게 계속 그게 머릿속에 맴돌아서 <laughs> 우리 백국이 교육생분들도 다 저랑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그 협회에서 교육을 받는 동안 영상을 조금 찍어서 업로드를 할까도 했었었지만 혹시나 협회에 대한 그런 부분이 좀 뭔가 좀 공개가 되고 하는 그런 부분은 좀 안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어림짐작에 따로 영상을 찍지 않았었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진행했었던 그런 교육 과정에 대한 동영상들만 저희가 좀 가지고 오고 그리고 사진만 좀 찍어 왔었었는데 제가 뭐 이런 협회를 갔다 와서 이런 후기 정도는 올려도 되지 않을까 해서 하남에서 저녁에 좀 늦게 내려와서 정기 청소 다녀오고 아침에 일찍 출근하자마자 이렇게 후기에 대한 영상을 올려봅니다. 한국냉난방협회에서 받았을 때 그런 정확한 그냥 찐 후기는 다녀온 사람들만 남길 수 있겠죠. 끝으로 정말 고생 많이 하셨었고 너무 친절하셨던 저희 한국냉난방기협회 분들하고 강사님들께 너무 다시 한번 더 감사 인사를 좀 전하고요. 끝나고 나서 인사를 한 번씩 다 드렸어야 되는데 뭐 마주치지 못해가지고 인사를 좀 못 드리고 했던 부분도 있어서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저희 팀하고 같이 받았던 우리 백국이 교육생분들 잘 내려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 거기서 좀 더 많이 친해졌던 우리 형님들 동생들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진짜 잊지 못할 그런 4박 5일이 되지 않았었나 싶습니다. 또 기회가 되면 또 계속 만날 거고 더 보기로 했고, 뭐 저희도 단톡방이 있으니까 거기를 통해서 조금 더 친밀한 관계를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깨끗한 아빠 팀이 혹시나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이 생긴다고 하시는 거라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좀 가까이 지냈던 우리 울산의 화이트 홈케어 을락이 형님하고 우리 부산의 모든 청소를 다 하는 다함 우리 대표님들, 철우 형님하고 종석이 형님, 그리고 잘 내려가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꾸준히 연락드리면서 그런 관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4박 5일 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었습니다. 교육에 대한 후기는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고요. 앞으로는 제가 에어컨을 배워가면서 성장하는 과정들을 혹시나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하는 거라면 제가 에어컨 청소에 대한 부분에서 성장하는 모습들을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조금씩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깨끗한 아빠였습니다. 백국이 동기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